그 성교육이 타이밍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언제가 제일 좋은 타이밍이에요?
결혼하시면서 좀 준비를 하시고요.
결혼하면서 성교육을 준비하라고요? 자녀의 성교육을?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성교육은 조기 교육하시면 큰일 나요. 네, 다 아시겠지만, 그런데 조기 교육보다 사실 더 위험한 게 있습니다.
음. 음. 네.
제때 해주지 않는 게 훨씬 더 위험해요.
음.
네.
안녕하세요. 온토리TV 민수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교육 전문가 자주스쿨 김민영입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성교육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아, 네, 네.
네, 사심 가득한 컨텐츠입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중학생 아들을 키우는 부모 입장이기도 한데 많은 부모님들이 성교육은 부모가 하는 게 아니라 학교에서 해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많이 좀 떠넘기지 않으세요?
학교를 많이 의지를 하시죠? <laughs> 네, 네.
<laughs> 근데 잘 되고 있나 모르겠어요.
잘 되길 바라는데 이게 왔다 갔다 해요.
음.
그래서 아마 양육자님들이 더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아닐까 싶거든요.
어.
네.
그 성교육이 타이밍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언제가 제일 좋은 타이밍이에요?
결혼하시면서 좀 준비를 하시고요.
결혼하면서 성교육을 준비하라고요? 자녀의 성교육을?
네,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성교육은 가치관 교육이기 때문에 이 양쪽 부모님의 가치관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둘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자녀 성교육이라던가 아니면 성 자체에 대해서, 부부의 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대화를 좀 많이 나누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이한테 어떻게 가르칠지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래도 이제 또 기회는 있습니다.
네.
0세부터 한 3세 정도까지는 같이 준비하시면 돼요.
음. 어.
4세 정도부터는 이제 교육을 하셔야 되거든요.
어.
네, 왜냐하면 4세부터 아이들이 가장 질문도 많이 하고요.
음.
아빠 몸은 이런데 나는 왜 그래? 나는 엄마랑 왜 달라? 아기는 어떻게 생기는 거야?
음. 음.
이런 질문들을 하는 시기가 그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교육을 해줘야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네네. 음.
성교육은 조기 교육하시면 큰일 나요. 네, 다 아시겠지만, 그런데 조기 교육보다 사실 더 위험한 게 있습니다.
음. 음. 네.
제때 해주지 않는 게 훨씬 더 위험해요.
음.
사실 현실적으로 중학생 정도 되면 양육자가 아이한테 성교육을 하기에는 서로 조금 불편하거나 어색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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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릴 때부터 미리미리 하시는 게 훨씬 더 잘 될 수 있습니다.
네네. 근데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저도 그랬지만 아직은 좀 이른 거 아니야? 나중에 좀 알려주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고 멈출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부모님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뭘까요? 혹시 민망해서 그런 건가? 아니면 몰라서 그런 건가? 왜 그런 거죠?
저희가 그 교육 문의를 받으면 양육자님들이 정말 많이 하는 말씀이 뭐냐면, 우리 애가 또래보다 순진해요.
네. 음. 아.
아직 어려요.
<laughs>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아, 네.
근데 실제로 저희가 교육을 가보고 혹은 학교에서 아이들이 모여있는 현장을 가잖아요.
네네.
그러면 아이들이 굉장히 많은 성적인 어떤 컨텐츠라던가 단어, 표현 이런 것들에 노출되어 있단 말이죠.
음. 음. 아.
그래서 우리가 시켜주지 않으면 언제든지 우리 아이들이 노출될 수 있다는 거를 아셔야 되고, 노출이 된다 했을 때는 긍정적인 성에 노출되는 게 아니라 보통은 굉장히 위험하거나 적나라하거나 부정적인 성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미리미리 좀 해주셔야 되고, 성교육이라고 하면 많이 부담스러우실 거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성교육을 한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일상적인 대화를 잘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접근을 하시면 자연스럽게 성적인 이야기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아.
오늘 어땠냐?
음.
뭐 힘든 건 없었냐?
음.
뭐 이런 얘기를 하게 되거든요.
음.
조금 더 거기에서 나아가면은 친구들이랑은 어떤지, 그리고 혹시 마음이 불편하거나 이런 건 없는지, 뭐 어떤 친구들은 잘 지내는지, 학교 분위기는 어떤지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요즘에 근데 중학생들끼리 사귀는 아이들도 되게 많잖아.
음. 음음음. 음음음. 음. 음. <laughs>
너는 뭐 괜찮게 생각하는 친구 없어?
음음음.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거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게 가장 좋거든요.
음. 아.
진짜 제일 싫은 게 뭐냐면 아이들도 싫어하고 아마 부모님도 싫어하실 텐데요.
어. 네.
앉아봐.
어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하자.
엄마 아빠가 중요한 얘기를 할 거야.
<laughs>
<laughs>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저는 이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친구들 이야기를 간혹 하더라고요. 쟤네들 곧 100일 된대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
네네네.
근데 이제 거기까지는 들었어. 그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누구누구 사귀는데 100일 넘게 사귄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너는 그러면은 사귀고 싶은 마음이 있어?
음음음. 음. 음. 음.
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연애 얘기를 할 때 부모님들이 중3인데 뭘 사겨?
음음. 음음음음.
너 대학교 가서 사귀어야 돼, 알겠지? 이렇게 하시거든요. 절대 하지 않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알겠지?
음. 아.
<laughs> 이거든요.
<laughs> "넌 20살 이후부터 사귀어라." 뭐 이런 거.
네, 알겠지? 하면은 yes 아니면 no로밖에 대답을 할 수 없어요.
아.
그래서 대화를 하실 때, 너는 그러면은 뭐 누구 사귀거나 이러고 싶은 마음 있어? 이렇게 물어보시면, 몰라?
음음음음.
이렇게 할 거거든요.
음음음음음.
민망해서 얘기 안 하거나, 근데 그런 거 미리 생각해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해.
음음음. 음음.
라고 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거예요.
음음.
그냥 우리는 자극을 주는 겁니다.
음.
긍정적인 성적인 자극을 주시는 것 자체가 성교육이기 때문에 앉혀놓고 꼭꼭 하면 안 돼.
음. 음. 음.
알겠지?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사귈 때는 뭐 미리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야 라거나 혹시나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은 엄마한테 꼭 얘기해줬으면 좋겠어 정도로 마무리 하시는 게, 예.
음. 음. 음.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생각보다 똑똑해요.
음.
그래서 그런 자극만 줘도요, 필요할 때 그 질문을 엄마 아빠가 했던 질문을 꺼내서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음음 음.
그런 힘을 길러주는 게 성교육입니다.
네.
그 연령대별로 성교육을 할 때 좀 꼭 알아야 되는 어떤 포인트들이 있을까요? 부모님 입장에서.
유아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질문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좀 질문에 잘 대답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음. 음. 음.
팁을 하나 드리자면 책을 미리 읽어주시면 좋아요. 유아들이 보는 그림으로 된 아기가 어떻게 생기는지, 우리의 몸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책을 먼저 보신 다음에 아이한테 그림을 보여주면서 설명하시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네네. 음. 음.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에는 노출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일단 가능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시는 거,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고, 또 경계 존중 교육 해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음. 음. 경계 존중 교육이요?
네, 네. 그래서 스킨십 할 때 물어보고 한다거나, 방에 들어갈 때 노크를 하고 들어간다거나, 목욕을 하고 나왔을 때 가족들 앞에서 옷을 벗고 있지 않도록 가려주신다거나, 엄마 아빠도 팬티만 입고 돌아다니지 않는다거나, 이런 식의 경계 존중 교육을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해주셔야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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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초등학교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2차 성징이 일어나기 때문에 2차 성징에 대한 좀 긍정적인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해주시고, 왜냐하면 어른들도 겪어봤기 때문에 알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는 엄마는 이랬는데 아빠는 이랬는데 이러면서 괜찮다, 누구에게나 다 경험되는 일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해주시면서 불안을 좀 줄여주시는 게 좋고요.
음. 음. 음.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을 안 하기 시작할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너무 이렇게 간섭한다라고 느껴지지 않도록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상적인 대화를 좀 많이 해주신다면 잠깐 성적인 대화가 안 되더라도 또 이 사춘기의 피크를 지나고 나면 다시 대화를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음. 네. 그 부모가 아이들과 이제 성 관련한 이야기를 할 때 요런 거는 좀 주의하세요 하는 태도나 말투가 있을까요?
이거는 아마 성 이야기뿐만 아니라 자녀와의 대화에서 항상 이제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아이들이 조금 이제 학년이 올라갈수록 엄마 아빠랑 대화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게 되거든요.
음. 음. 뭐 그렇죠.
예, 예.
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어른처럼 되고 싶은, 독립하고 싶은 욕구 때문에 그렇기도 한데요.
<laughs> 어. 음.
가장 제가 봤을 때, 아, 이거는 정말 나도 대화하기 싫겠다 하는 게, 대화를 하자고 불러놓고 결국에는 어른만 얘기하고 있어요.
훈계.
너 왜 대답을 안 해? <laughs> 너 이거 알겠어 모르겠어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
그런 것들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 또 성에 대한 이야기는 해라 마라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연애를 해라라고 했을 때 못하는 것도 마음이 속상하거든요.
음. 어. <laughs>
<laughs> 근데 하지 말라고 했을 때 누군가를 좋아하는 감정이 생기면 또 죄책감이 들잖아요.
음. 음. 음.
또 다른 성적인 어떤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음란물을 보는 거, 뭐 이런 것들도 너라면 어떻게 하겠냐, 만약에 이런 상황이 온다면 어떤 결정을 내리겠냐, 이런 식으로 좀 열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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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아이가 방에서 그런 이제 음란 동영상, 음란물을 보고 있는 걸 딱 발견을 했어요.
네.
이때 어떻게 해야 돼요?
좀 분리를 해주시는 게 필요한데요. 이제 방에서 보고 있었잖아요. 자기만의 공간에서 보고 있었잖아요. 일단은 방에 들어갈 때 노크를 했느냐 안 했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예, 만약에 벌컥 문을 열고 들어갔다면 일단은 갑자기 노크하지 않고 들어가서 미안하지만 영상을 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제대로 짚고 넘어가야겠다.
아. <laughs> 어. 음.
요렇게 대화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음. 음.
예, 이거 막 노크하지 않고 벌컥 문 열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모든 상황들을 아이한테 이제 덮어 씌우게 되면 이거는 경계를 존중받지 못했고 개인적인 어떤 상황을 노출당해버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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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예, 그래서 그거에 대한 불쾌감도 있을 거거든요.
음.
그래서 좀 분리해서 이야기를 해주시고 또 성착취물이나 이런 걸 보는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음.
실제 불법 촬영물이나 불법 유포물들이 많기 때문에요.
음. 네네.
혹여라도 아이들이 뭐 호기심에 한 번쯤은 볼 수 있지라는 생각도 하시면 안 됩니다.
음.
예.
음. 그럴 때는 단호하게 정확하게 짚어 넘어가되 이 아이가 너무 이렇게 궁지로 몰리지 않도록 좀 해주는 것도 필요할 것 같네요.
네, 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고 어떤 마음이 들었는지, 만약에 그 안에 영상에 있는 사람이 너의 가족이거나 친구면 어떨 것 같은지 피해자들에 대한 공감 능력을 키워주는 게 앞으로 보지 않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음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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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전에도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지만 요즘은 미디어 환경 때문에 아이들이 굉장히 이른 시기에 또 자극적인 정보를 또 많이 접하게 되잖아요.
네.
디지털 환경에서의 성교육은 우리가 어렸을 때 교육하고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어떤 것들이 좀 주요 포인트일까요?
일단은 우리 어른들이 많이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음.
네. AI 뭐 이런 것들 많아지면서 뭐 딥페이크 사건도 많이 생기고 그랬잖아요.
음.
근데 제가 교육을 하다 보면요, 느끼는 게, 와, 어른들은 정말 모르는구나.
음.
네.
어.
지금 사회적으로 어떤 것들이 지금 디지털 어떤 그 기술 같은 것들이 발달되고 있고 아이들이 어떤 환경에 지금 놓여 있는지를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음. 네. 저희가 좀 전에 이제 아동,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뭔가 음란물을 보다가 나한테 딱 들켰을 때 이렇게 접근하세요라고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사실은 그 전 단계에 교육이 더 들어가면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네. 아, 그럼요. 네.
그 참 말 꺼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보통 그런 때에는 어떤 식으로 아이를 좀 리드하면 좋을까요?
가장 쉬운 타이밍이요.
음.
아이가 학교에서 그 교육을 받고 왔을 때예요.
음.
오늘 뭐 배웠는지 얘기 좀 해줄 수 있어? 라고 해서 그렇게 대화를 시작하는 거.
음.
혹은 뭐 책 같은 거를 보여주시고 책 보고 우리 얘기하자 이렇게 하시는 거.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사건이 일어나는 거 되게 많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네.
디지털 성폭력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아이들한테 알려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음.
만약에 무슨 일이 있다면 괜찮으니까 빨리 얘기해달라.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조심해야 돼, 하면 안 돼, 라고 얘기만 하면 아이들은 혼날까 봐 걱정을 하거든요. 그러면 도와달라고 도움 요청을 못하기 때문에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네.
혹시 이제 강연이나 그 상담 현장에서 실제로 적기 교육을 제대로 잘 받은 덕분에 뭐 아이가 잘 자라는 뭐 그런 모습들도 좀 보실 것 같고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좀 개선되는 그런 상황들도 좀 보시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 네, 그쵸. 막 그 유아기 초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이렇게 유아 자위를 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 양육자가 당황스럽기 때문에 만지면 안 돼, 거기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다가 아이가 훨씬 더 강화가 돼서 이렇게 막 집착하듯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대처만 안 하셔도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거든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 저희가 소그룹 성교육 같은 데 가보면 정말 아이들이 다 똑같이 하는 얘기가 학교에서 수업할 때 친구들이 있어서 질문 못 했는데 이렇게 질문 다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 그리고 뭐 그게 뭐예요? 근데 왜 엄마는 안 알려줘요? 뭐 이런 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호기심이 생길 때 또 그런 성적인 어떤 컨텐츠라던가 단어를 접할 수밖에 없는 노출 가능성이 높은 시기에 교육을 제대로 해주면은 아이들이 아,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도 아, 그거는 그렇게 쓰는 단어가 아닌데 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상한 혹은 위험한 성행동을 하지 않을 수 있죠. 네. 친구들이 하는 어떤 그 성적인 단어들, 표현들 이런 것들이 그게 도대체 무슨 뜻인데 애들이 그렇게 말하고 다니냐 이런 질문들을 가장 많이 해요, 아이들이. 그러니까 이 아이들도 노출이 돼버린 거기 때문에 뭔지는 모르고 어른들한테 대놓고 물어보면 안 될 것 같은 느낌도 있고 근데 궁금하고 아이들도 굉장히 혼란스럽기 때문에 저희가 함께 이제 양자님들이 전문가들과 함께 좀 이렇게 옆에서 버텨주고 알려주는 역할을 좀 잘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러니까 성이라는 게 꽁꽁 숨기고 알면 안 되는, 입에 올리면 안 되는 이제 그런 게 아니라 아까 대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이가 태어나서 이제 4세, 6세, 초등학교, 중학교 그 시기에 맞는 그 아이들의 언어, 눈높이에 맞는 성교육이 적기에 잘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끝으로 이렇게 부모님들께 아이 성교육에 좀 고민이 많은 부모님들께 한 말씀 좀 해주실까요?
아, 네. 양육자님들 사실 성교육은요, 양육자님들 뿐만 아니라 옆집도 윗집도 또 이렇게 아랫집도 다 어려워하는 주제입니다. 이게 계속 세상은 바뀌기 때문에 계속 바뀌는 그 기준을 따라가다 보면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뭔가 모르는 게 있다면은 물어보시면 되고, 저희가 함께 또 같이 고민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만 하지 마시고 꼭 사소한 것이라도 행동으로 옮겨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옆에서 손잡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